比赛开始了。哦，倒了，旅程啊，击倒。
양르 안녕하십니까, 파이터 오브 양감독팀입니다. 여러분들 중국의 격투기 선수 아시죠? 시샤오동 선수와 영춘권의 달인이랍니다. 딩하오 고수님과의 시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샤오동 선수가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중국 무술은 다 가짜다, 중국 무술은 그냥 형태만 내는 고수인 척만 하는 가짜 무술이다, 이렇게 하면서 중국 무술을 디스했어요. 그러면서 처음에 태극권 고수랑 한판 붙어서 그때 20초 만인가 KO로 이겨가지고 유명해졌고, 그 다음부터 이제 고수님들이 각계각층의 고수들이 다 도전해서 시샤오동 선수한테 깨지고 영춘권의 고수, 엽문의 후계자랍니다. 자칭 엽문의 후계자라는 딩하오 고수, 영춘권의 달인이라고 하는데 그 선수와 시샤오동 선수의 시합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입식 룰입니다. 그라운드 없는 입식 룰로 대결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시합 자체가 흥미진진한 것 같아요. 진정한 이종 격투기잖아요. 격투기 선수 대 영춘권의 고수. 자, 이 보시면은 경기장 보시면 링이 보이죠. 원래는 링에서 싸우기로 했는데 딩하오 측에서 우리 실전은 뭐 땅바닥에 싸워야 된다. 링에 싸우면 우리가 불리하다. 우리는 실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땅바닥에서 싸우게 된 거예요. 링 바깥에 땅바닥에서 싸우게 된 거고. 지금 그래도 영춘권 고수가 그 투지가 있어요. 투지가 느껴져요. 지금 몸에 힘이 빡 들어가서 KO 시켜버리겠다는 투지가 느껴집니다. 시샤오동 선수는 반면 좀 여유롭네요, 느낌이. 시작됐습니다.
开始了。
몰아붙입니다, 영춘권. 오, 오, 아, 이야.
哦，
이야.
好，到地面就没有了，到地面就没有了。
여유롭게 받아내고 맞아주면서 받아칩니다. 아, 시샤오동 선수 너무 여유롭네요.
好，到地面就没有了，
아, 영춘권 선수 살짝 당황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이 멘탈이 꺾이진 않았어요.
可以击倒的。
또 다시 밀어붙입니다. 눈 감고 밀어붙이는데요. 눈을 감으면 안 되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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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컷, 더티 복싱. 어우, 내 동댕이. 어우.
好，没 有关系。
와, 아직까지 기세 좋습니다. 영춘권 아직까지 기세 좋아요.
我们看一下表现，这是一个旅程啊，击倒，哎，不要再打了，不要再打了，啊，不要再打了，差一点，差一点，差一点啊，差一点。
오우, 아우, 아우, 뒷손 카운트가. 어우. 오, 그래도, 이야, 환호합니다. 기세를 다시 살립니다. 아, 시샤오동 선수 밀어붙이네요. 더티 복싱 걸어주고. 아우, 아우, 씨. 몇 번째 다운이야, 이게. 코피가 나나 봅니다.
好好，要止要止，
아, 시샤오동 선수 하트 날립니다. 여유롭네요, 정말. 다시 경기가 재개됐습니다.
最后1 分钟。
팔꿈치를 높이 들어보고, 영춘권 자세.
我觉得好，那么
Knee kick 들어가려, knee kick 쓰기 시작했어요, 이제. 더 무서워졌어. Knee kick, 어우. 내 동댕이, 어우.
好，没有地面，计时，计时，看一 下5。
너무 여유로워요, 시샤오동. 아, 살짝 기세 꺾였네요, 이제. 영춘권 고수님, 기세 살짝 꺾였어요.
우와, 이제 dirty 복싱 계속 들어갑니다. Dirty 복싱, dirty 복싱 계속, 어퍼컷 계속, TKO. 와, TKO. 야, 이게 느낌이 다르다. 느낌이 너무 달라요. 우리가 늘상 보는 이제 격투기 시합하고 느낌이 다르죠. 지금 영춘권 고수가 이제 맞잖아요. 맞는 모습 자체가 이런 주먹을 맞아본 사람의 얼굴이 아니에요. 자, 영춘권 고수가 시작하자마자 막 이렇게 밀어붙입니다. 밀어붙이는데 제가 볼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제가 이거 디스하고 싶다 뭐 이런 뜻도 아니고 지금 격투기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영춘권은 기본적으로 제자리 서서 이렇게 주먹을 많이 뻗잖아요. 보시면 핸드 스피드가 엄청 빠르게 주먹이 빠르다는 무술이잖아요. 근데 문제가 다리 보폭을 찍어주면서 이동하면서 쳐야지 펀치의 파워가 실리고 방어도 되고 에너지도 앞으로 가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이제 데미지도 줄 수 있고 방어도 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격투기 자체가 지금 보면 제자리에서 서서 치는 이제 스킬을 많이 연습하다 보니까 지금 시샤오동 선수를 아무리 세게 막 때려도 시샤오동 선수가 그냥 이마로 받으면서 그냥 여유롭게 받고 있어요. 그죠? 그러다가 시샤오동 선수가 받아주다가 갑자기 앞다리 체중 빡 실으면서 격투기 이제 가장 기본이죠. 체중 싣고 몸을 회전해서 치는 펀치. 그거를 딱 시전해주니까 바로 당황합니다. 눈 감고 눈을 바로 감아버리죠. 제가 볼 때 적응이 어떤 게 적응이 됐냐면 서로 어느 정도 간격 위치에서 주먹을 뻗는 걸 이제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저렇게 깊게 형을 뚫고 들어와서 때리는 걸 많이 경험을 못 해봐서 그래요. 이게 영춘권이 약하다는 게 아니고 영춘권이 연습하는 형태가 있잖아요. 무술이란 게 전쟁으로 비교하면은 이유가 쉬울 것 같은데, 우리가 칼로 싸울 때 전쟁할 때 옛날에 칼로 전쟁할 때는 들판에 모여서 이렇게 기병대 나오고 화사부대 나와서 이렇게 만나서 싸우잖아요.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따발총이 나오고 이제 자동 소총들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참호를 파기 시작하죠. 들판에 서로 참호를 파서 그 참호 안에 몸을 엄폐해서 총을 싸우다 보니까 전쟁 자체가 엄청 길어지고 전쟁의 전략 전술이 달라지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전통 무술을 비하하고 싶어서 하는 말이 아니고 전통 무술이 이제 그 당시 때는 파라는 걸 많이 만들었잖아요. 영춘권, 태극권, 무슨권, 무슨도, 무슨도 이렇게 무술을 다 만들다 보니까 그 무술의 특색을 만들기 위해 그 무술을 만드신 분들이 형이란 걸 만들어요. 형태를. 뭐 예를 들어서 당랑권, 취권 뭐 이렇게 하듯이 형태를 만들어서 일괄된 형태의 몸놀림을 무술에 계속 넣는 거죠. 이제 동작에 넣는 건데, 자, 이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죠. 그게 이제 스승에서 전파되는 건데, 문제가 제가 그런 형태, 예를 들어서 영춘권이다. 지금 영춘권은 그런 형태의 무술 연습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파트너도 똑같은 형태의 몸놀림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뭐 서로 그런 몸놀림이 익숙해져 있는 상황에서 종합격투기 선수가 전혀 다른 몸놀림으로 체중을 실어서 깊게 빡 뚫고 들어와서 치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거죠. 지금 눈을 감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영춘권이 약하다는 게 아니고 영춘권이 익숙한 그 형에서 벗어난 몸놀림이 나오니까 당황스러운 거죠. 이해되시죠? 보시면 자, 우리 엽문에서도 나오잖아. 이거 oblique kick 비슷한 거. Oblique kick. Oblique kick 차니까 바로 시사우동 선수가 뒷손 카운터를 치는데 보시면 눈을 그냥 감아버립니다. 눈을. 주먹이 날라오는데 눈이 감아버립니다. 이게 영주권이 약하다는 게 아니고 적응이 안 돼 있는 겁니다. 이 격투기 선수들은 매일 스파링을 하잖아요. 매일 스파링을 하고 매일 연습을 하기 때문에 그런 주먹을 계속 보는 게 익숙해져 있고 그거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당황스럽지 않고 그런 몸놀림이 계속 나오는데 지금 영춘권 고수님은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자, 그 다음부터는 knee kick 맞고 oblique kick 차서 뒷손 카운터 맞기 전까지는 이제 원래 나왔던 영주권 몸놀림이 나왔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좀 데미지를 먹다 보니까 고개를 숙인 동작이 많이 나오니까 dirty boxing, knee kick이 많이 나오네요. 그렇게 해서 이제 KO 당하네요. 근데 이 경기가 무승부라네. 예. 왜 무승부인지 모르겠네. 자, 이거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익숙함이에요. 익숙함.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영주권이 약하다 이런 거를 굳이 얘기하고 싶진 않고 경험이에요. 경험. 무조건. 여러분들 제가 계속 전쟁에 예를 들어서 그런데 전쟁도 같은 장군이라도 전투 경험이 많은 사람이 아무래도 지휘를 잘하게 돼 있고 그 상황에 바로 적응이 돼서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반응할 수가 있는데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한 장군이라도 그게 잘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격투기든 모든 분야든지 간에 익숙함이 돼야 돼요. 익숙함이. 그런데 중국 무술을 욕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왜 욕할 건 없냐면 이 무술이란 게 목표 지향하는 바가 낮아요. 격투기는 강해지기 위해서 하는 거고 격투기 선수들은 강해지게 하기 위해서 무조건 강한 게 맞고 무술이란 게 본인들이 만들어간 무술들이 나아가야 될 방향이 무조건 강해지는 거는 아니라고 또 생각하거든요. 심신단련도 되고 그런 전통성을 이어오는 것도 당연히 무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걸 졌다고 뭐 영주권이 무조건 약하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영주권의 기술로 자기 호신술이 될 수도 있어요. 보통 사람들하고 어떻게 하다가 위험한 상황이 왔을 때 영주권 기술로 당연히 누구를 제압할 수도 있어요. 당연히 제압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격투기 선수랑 붙었기 때문에 그런 점에 대한 익숙함이 없는 거죠. 그런 상황에 대한 익숙함이 안 돼서 그렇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패배한 이유는 경험이 없다. 그리고 똑같은 형끼리의 스파링만 했기 때문에 스파링을 했다고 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다른 형태의 몸놀림이 나오니까 당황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봤는데 어우 그래도 재밌어요. 격투기 재밌네 확실히. 지금까지 파이터브 양감독TV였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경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